도라에몽, 동심만이 가득한 애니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소름돋는 에피소드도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도라에몽의 소름돋는 에피소드 졸음 스티커 지금 시작합니다. 학교에서 오늘도 퍼질러 잠을 자고 있는 친구, 결국 선생님께 혼이 나게 되었는데요. 편히 잘 생각을 하며 집에 도착한 친구는 엄마가 시키는 심부름에 불만을 토로하며 방으로 올라왔죠. 친구는 방에 올라오자 도라에몽이 공허한 눈으로 도구를 닦고 있는 걸 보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도라에몽은 잠든 상태로 도구를 청소하고 있던 것이었죠. 자신의 말을 씹어버리는 도라에몽의 이상함을 느끼던 찰나, 도라에몽이 잘 잤다며 눈에 붙어있던 스티커를 제거합니다. 놀란 친구에게 도라에몽은
졸음 스티커!
이 도구는 졸음 스티커로 이 스티커에 명령을 입력하고 눈에 붙이면 자면서 그 일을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라고 설명하는데요. 친구는 마침 자신에게 필요한 도구였다는 생각에 도라에몽에게 도구를 빌리죠. 친구는 잠든 상태로 학교 숙제를 마치고 엄마의 심부름을 가겠다는 명령을 입력하곤 스티커를 눈에 붙입니다. 그렇게 친구는 꿀잠을 자며 학교 숙제를 끝내고 엄마의 심부름을 하러 가는데요. 결국 친구가 걱정되었던 도라에몽은 친구를 따라 나섭니다. 그렇게 친구를 따라 나선 도라에몽은 친구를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지켜내는데 성공하죠. 결국 도라에몽의 도움을 받아 어찌저찌 심부름을 마치게 됩니다. 친구는 자면서 심부름도 숙제도 한다는 생각에 완전 럭키 비키잖아 를 외치며 자면서 팥빵도 먹고 그것도 모자라 자면서 이슬이네에 놀러가겠다는 친구. 사실상 학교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자기만 해서 충분히 잘 대로 잤을 텐데도 더 자겠다는 친구에 어이가 없을 지경입니다. 결국 도라에몽은 지칠 대로 지쳐 자기는 모르겠으니 너 알아서 하라고 소리칩니다. 결국 친구는 친구들의 말도 다 씹고 가판에 부딪힐 뻔도 하며 계속해서 이슬이네로 향하고 있었죠. 그렇게 이슬이네 집에 도착한 친구는 이슬이의 집에 들어가 어찌저찌 함께 놀게 됩니다. 이슬이네 집에서 한창을 재밌게 논 친구는 잠에서 깨어나게 되고 이슬이의 어머니의 심부름마저 본인이 자면서 다녀오겠다며 발벗고 나서줍니다. 하지만 결국 열심히 돌아다니던 친구는 공사 중이던 굴 밑으로 빠져버리고 말죠. 그럼에도 친구는 잠에서 깨어나지 않았는데요. 졸음 스티커는 입력한 값의 일을 끝마쳐야지만 잠에서 깨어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렇게 친구는 영영 굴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잠을 자게 되는 것일까요? 졸음 스티커는 자면서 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유용한 도구이지만 그 어떠한 위험 상황도 스스로 대처할 수 없다는 점과 마치 몽유병을 연상시키는 행동이 왠지 모르게 소름이 돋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기까지 도라에몽의 소름돋는 에피소드 졸음 스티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